네, 안녕하십니까. 우승택입니다. 자, 이제 화식열전 본론으로 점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썸네일 보셨죠? 어, 채굴하는데 돈이 전혀 안 드는 그 대박 확실한 암호화폐가 있다. 뭘까요? 우리 이제 본론과 가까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시간이 이십 분 내로 되면 좋은데 안 그러면 일 편, 이 편으로 나눠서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보이는 사람은 잘 아시다시피 유발 하라리입니다. 네, 비트코인이 십 년 만에 일억 배가 됐죠. 그까짓 것? 십 년 만에 어떻게 일억 배가 됐느냐? 그러니까 이천, 이천십 년 오월 십팔 일 미국 플로리다에 사는 그 라즈헬로 하네지라는 사람이 비트포럼 포럼에 피자 거래를 제안했다. 이 사람은 아주 초창기에 비트코인 채굴만 하던 단계였는데 이 사람이 피자 두 판에 비트코인 일만 비트코인을 줬다 그러죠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일만 비트코인이면 지금 얼마예요? 육천억 가량 되잖아요. 육천억. 육천억 가량 되니까 피자 두 판에 육천억, 한 판에 삼천억이 된 거죠. 피자 한 판에 삼천억짜리 이해가 되십니까? 물론 뭐 저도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서초동 이사 와서 뭐 평당 사만 원, 육만 원 할 때 <laughs> 그러나 그게 이제 참 갖고 있는 게 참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딱 묻어두고 그냥 아주 잊어버리고 있었으면 괜찮았는데 이 사람은 그냥 육천억을 피자 두 판에 이렇게 딱 닦아 먹은 사람이죠. 예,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패러다임이 바뀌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오늘 화식열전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. 먼저 강수 남쪽의 땅은 저습하여 남자는 일찍 죽, 죽는다. 대나무나 목재가 많다. 이제 이런 류의 그 여기는 이제 지역학, 이 화식열전은 지역학하고 이제 그 인문심리학 이런 쪽으로 있기 때문인데 일종의 풍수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. 음, 그래서 요 오늘은 풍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는 예장은 황금을 생산하고 장사는 연과 주석을 생산한다. 그러나 극히 양이 적으므로 캐어내도 비용이 더 든다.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채굴하는데 채굴하는 비용이 너무 든다. 아연이건 주석이건 황금이건 코인에 비유해서 설명을 드리고요. 이 풍수 쪽에 이제 무료 채굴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강의에 우리 그러니까 먼저 이제 풍수 쪽 말씀드리고 뒤에 채굴에 대해서 코인 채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강수 남쪽이라고 그러면요, 이 화식열전에 나오는 이제 중국의 지역은 이 황하하고 이 양자강 요 사이가 이제 그 주로 자기네 나라였고, 그 당시 나라였고, 그 다음에 이 양자강 이남 쪽을 이제 강남이라고 합니다. 양자강 이남 쪽을 강남이라고 하는데 절강성, 안휘성, 강서성, 호북성, 호남성, 여기 빨간 화살표 있는 지역, 요 지역을 지금 얘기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요즘은 화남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, 여기에 이제 난령산맥, 대관령, 뭐 미시령처럼 이제 산맥이 있는데, 이 산맥 남쪽은 지금은 화남성이라고 그러고, 당시에는 중국 땅도 아니었죠. 나중에 이제 청나라 때에 가서야 비로소 이제 다 여기가 되는 거지. 종족도 다르죠. 이 남쪽은 키도 좀 작고 눈 땡그랗고 그 까맣고 이제 그런 거죠. 그래서 강남이라고 했던 지역은 지금은 화남 혹은 화동이라고 하는 지역. 요 지금은 이 화식열전에서는 양자강 이남의 요 지역 습기가 많아서 대나무도 많고 목재도 많고, 그러나 남자들은 일찍 죽는다. 습기가 많으면 왜 남자들은 일찍 죽는, 죽는지 연세 드신 분은 뭐 다 아시겠죠. 그리고 남자들뿐만 아니라 습기 많은데 살게 되면 뭐 신경통도 많이 걸리고 그렇죠. 저기 뭐 샌프란시스코 이런 데 가면은 신경통이 하나도, 신경통 있는 사람도 싹 낫고 그렇게 되죠. 네, 요 지역이고요. 이 강수 이남의 남, 어, 남자는 땅이 습해서 일찍 죽는다. 이런 게 이제 풍수, 명당, 뭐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명당이라는 그 영화, 운명을 바꿀 터를 알고 싶소, 뭐 이런 풍수쟁이 영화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참 공전의 히트를 쳤었죠. 이 풍수는 두 가지가 있는데, 대표적인 게 이제 음택풍수. 이 대원군이 그 충청도 그 가야산의 가야사를 헐어버리고, 헐어 돈 주고 샀다는 소리도 있고 불질렀다는 소리도 있고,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다가 자기 그 아버지 묘를 묻고 난 다음에 그로부터 어 칠 년 후에 고종이 태어나고 또 십이 년 후에 이제 왕이 됐으니까 참 땅이 발복하는데 이십 년 걸렸죠. 이런 자리가 뭐 있기는 있어요. 왜 이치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이, 이런 걸 이제 음택발복이라고 그러고요. 아까 이 명당터에도 나오는 게 이제 음택발복, 어, 얘기죠. 그런데 요즘 뭐 많이 보시면 양택풍수라 그러는데, 뭐 사람이 잘 되고 재물운을 부르는 집터, 뭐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양택풍수, 뭐 로또 명당, 기도 명당 이런 게 있을까 없을까. 목사님도 또 유튜브에 이렇게 강의해 두신 게 있고, 어, 불교 쪽에 이런 게 많은데 뭐 한 가지 소원을 말해봐, 뭐 팔공산 갑바 이런 거 굉장히 많죠. 이런 거는 다 양택풍수입니다. 그런데 정말로 어 제가 이제 뭐 알고 있는 그 이런 양택풍수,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 자기가 가서 뭐 그냥 기도? 근데 사실은 이 부산에 이기대라는 데가 있는데요. 이기대라는 게 있는데, 이기대라는 데가 있는데 서로 다른 기생이다. 두 명의 기생이다라는 뜻을 알고, 뜻을 갖고 있는데, 여기에 가보게 되면은 예전에 그 영국군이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 이제 러시아의 이 남하를 막기 위해서 거문도를 점령하고 거기를 해밀턴 항으로 나중에 정하죠. 그런데 그걸 정하기 전에 이제 이 부산 남쪽으로 다니다가 어느 지역에 오니까 막 나침판이 막 엉망으로 돌고 좌로도 돌고 우로도 돌고 막 기운이 엄청나게 바뀌는, 여기 부산 지질공원도 여기 있죠. 굉장히 지질이 특이하고 땅의 기운이 막 바뀌는 그러한 곳입니다. 이런 데가 정말로 기도 명당터인데, 기도라는 말보다는요, 지금, 지금은 차가 좋아서 그 앞에까지 가서 조금만 걸어가면 되지만, 사실 이런 명당터는 정진터라고 합니다. 기도터라, 양택풍수터는 정진터, 기도라기보다는 정진이라는 말을 씁니다. 이기대 굉장히 좋습니다. 한번 뭐 관광지로도 굉장히 좋은데 여기가 어떤 기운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데고요. 그리고 또 남해 보리암도 마찬가지예요. 남해 보리암도 가, 가보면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바위에 산이, 바위에 돌산이 이렇게 많다는 건 왜 그러겠어요? 바람이 많이 부딪혀서 바위에 흙이 앉을 새가 없었다라는 거죠. 흙이 앉을 새가 없고, 흙이 앉을 새가 없다 보니까 풀도 없고, 그러니까 돌이 드러나고, 뭐 이성계가 여기서 기도한 터가 있죠. 어, 여기 가서 보게 되면은 여기도 그 이제 그 탑 앞에, 남해 보리암 탑 앞에 가게 되면 뭐 나침판이 뭐 지멋대로 도는 이기대와 같이 그런 기운이 막 바뀌는 데인데, 차 타고 가서 하는 것보다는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고, 종교랑 상관없이 우리 몸 자체가 전자기장으로 이루어져 있기, 있고, 이제 마음이라는 게 이제 막 울적할 때는 사람이 쭈그러들고, 또 이렇게 막 기분이 좋을 때는 막 팽창을 하고, 그 굉장히 몸의 자기장이 강해지는 거죠. 꿈이 생기고 희망이 생기고 그러면은 굉장히 강해지죠. 이제 그러한 기운을 바꾸어 놓을 수 있는 것, 이런 데가 보통 이제 그 걸어서 올라가는데, 이게 왜 이기대나 이런 남해 보리암 같은 데가 옛날에 이렇게 기도 명당터로 좋았냐면, 태조 이성계가 여기까지 가면은 이거 말 타고 갔겠습니까? 어느 정도 말 타고 가다면 걸어가고 기어가고 막 바위 잡고 내려가고 하다 보는데, 저도 예전에 참 힘들 때 이렇게 기도를 해보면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가서 이런데 기도에, 기, 기도를 딱 가게 되면 아무 생각 없어요.
자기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그것도 다 잊어버리고 빨리 그냥 기도 마치고 쓰러져 자고 싶은 생각밖에 없는데, 그때 자기도 모르게 무심해서 한두 마디 뱉어, 뱉어내는 게 이런 자리에 가서는 그냥 꽂혀버려 가지고 그 사람 운세가 확 바뀌는데, 저도 그런 거를 사실은 경험을 했습니다. 근데 다시 맨정신 가서 하게 되면 그거는 이미 자기 생각이 들어가고 아주 힘들게 힘들게 가서 자기 생각이 팍 아무것도 없어질, 없어질 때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. 그게 이제 정말로 발복터죠. 이런 걸 진짜 이제 양택풍수라고 하는 거죠. 이런 데 가, 이런 데 가서는 사람이 좀 힘든 사람이, 아, 뭐 망할 사람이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죽을 사람이 살아날 수도 있고, 이렇게, 이렇게 강수 이남의 땅은 습해서 남자는 일찍 죽는다 그러는데 뭐 어찌 됐건 이런 데 가면 또 기운이 확 살아나기도 하고, 그런 우리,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몇 군데 있어요. 그래서 중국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데 중국의 부자들이 이제 한국 관광 코스를 뭐 일 인당 한 삼억 정도에서 이런 데를 일곱 군데만 돌아다니면서 기도 좀 하게 해달라는 아주 하이 클래스 그 한국 투어 관광도 있고, 있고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, 어, 이런 데를 이제 무덤과 달리 양, 양택 발복. 음택은 자기 부모님이나 자기 직계 조상이나 뭐 그 유고를 갖다 넣어서 거기서 나오는 전, 전자기장의 주파수와 암만 해도 후손들 전자기장의 주파수가 같겠죠. 에, 그게 형제간에 같은 사람도 있고 다른 사람도 있죠. 주-, 그 기질에 따라서 그 주파수가 딱 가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뭐 할아버지 할머니를 정말 음택 명당 지지에 놔서 주파수가 딱 맞게 되면은 발복이 일어나는 그런 자리가 있죠. 그리고 양택풍수도 이런 데 가게 되면은 양택풍수 이런 데는 뭐 기도, 제가 기도라기보다 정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가서 아무 생각도 없어지기 때문에 그 한마디 거기서 그냥 엎어지면서 뱉어낸 말이 그냥 전 우주에 작용을 일으, 잃어버리, 일어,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. 이런 게 이제 양택 발복 지지죠. 그래서, 어, 이 화식열전 이, 삼으로 갈수록 이제 지역학 얘기가 나오면서 이러한 얘기가 좀 나오는데, 지금은 처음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이 강남 이하의 습해서 남자는 이렇다. 그래서 풍수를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여기에 뭐 아연이 나고 황금이 나고 뭐가 나는데 이게 뭐 좋긴 좋지만 채굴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. 그래서 경제성이 없다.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, 지금 우리가 채굴이라는 말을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쓰게 된 것은 이제 역시 코인 때문인데 비트코인 채굴이라고 하죠. 비트코인 채굴 지금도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뭐 전기값 싼데 어마무시하게 다니면서 이, 이제는 뭐 채굴을 하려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죠. 그래서 어, 엄청나게 많이 들기 때문에 비트코인 채굴은 지금 뭐 개인이나 웬만한 몇 사람 갖고서는 지금 화식열전 본문의 강의처럼 경제성이 없죠. 그 다음에 어, 요즘 또 뜨는 채일 중, 코인 중에 이제 파일 코인이라고 있는데, 파일 코인 채, 채굴, 이거 진짜 된다, 대박 사건이다. 뭐 피씨를 통해서 하는 거지만 이것도 비용이 제법 들어갑니다. 뭐 제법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르지만 뭐 작게는 오륙십만 원, 뭐 그냥 중간 정도로는 뭐 오륙백만 원, 그 다음에는 뭐 오륙천만 원, 뭐 그 이상도 되고요. 그런데 오륙십만 원으로도 하려면, 공부를 하려면 할 수는 있습니다. 어, 이것은 파일코인은 현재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고요. 이거, 이게 이제 그 처음에는 상장 전에 이 아이피오처럼 아이씨오 코인 참여 조건 미국 시민권자라야 된다. 순자산이 백만 달러는 있어야 된다. 십억 원 있어야 된다 이거죠. 그 다음에 어, 자기 연수입이 이억 정도는 이천만 달러 이상이라는 그런 조건, 어, 좀 이렇게 하이 마켓, 좀 부자들을 상대로 했지만, 부자들 상대로 이걸 했지만 이제 그래서 그 당시에 모금액도 이제 삼천억을 받곤 했는데, 지금은 일반인들도 채굴을 할 수 있는데 채굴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채굴에 맡기고 십 퍼센트는 상장하는 데 쓰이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. 어떤 얘기, 얘긴죠?
아, 장비를 사야 되는 거구나.
그렇죠. 장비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얘네는 이제 데이터를 보관해야 되잖아요.
어, 그렇지. 어, 음.
그 집에서 불가능한 게 계속 이십사 시간 켜 놓고 그게 꺼지지 않도록 살펴본다는 거는 쉽지가 않죠, 개인이.
아, 그러면 그 채굴기가 보통 얼마 정도 하는데?
보통 뭐 가격이 천차만 우리나라는 뭐 말도 못하게 천차만별이고요.
음,
뭐 채굴기가 문제가 아니라 일단 아이디씨에 앉혀 줘야 돼요, 얘네들은. 그러니까 센 그 인터넷 데이터 센터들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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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게 좀 시설이 잘 항온항습부터 이런 게 잘 되는데 앉혀 줘야 길게 가니까 이게 뭐 몇 달 갈 게 아니잖아요.
음, 음, 음,
컴퓨터를 한번 돌려서 이제 채굴이 시작이 되면은 진짜 삼 년 오 년 이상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고런 예 그래서 그 안에는 이제 컴퓨터 꺼지면 안 되고 관리가 집중적으로 돼야죠.
음. 아, 음. 그러면 개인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지금은 불가능해요, 그래서 지금은. 개인이 개별적으로 하는 거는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하는 건 불가능하고 이렇게 채굴을 전문적으로 하는 곳들이 이제 채굴장이라고 표현하는데 거기에 위탁을 맡겨야지 가능한 거죠, 지금은.
아, 음, 음, 음.
사더라도 위탁을 맡겨야 되는 거죠. 운영을.
아, 그냥 일반 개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구나.
지금은 힘들어요. 예.
음, 음,
얘는 구조상 그 비트나 이더는 옛날에 가능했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지금 이것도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를 저장하고 보관하고 또 누군가 서칭하면 또 줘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뭐 잠깐 하다가 그만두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
음,
그래서 얘네가 보증금도 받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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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재단에서 얘네는 파일코인 재단에서는 그런 이유 때문에 보증금 제도가 있어요. 그러니까 채굴을 하려면은 장비만 사서 할 수 있 거든요.
음,
이제 비트나 이더 이런 것들은.
음,
그런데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장비만 사서 되는 게 아니라 파일코인 재단에 보증금을 내야 돼요.
음. 그런 게 해- 아무튼 그런 거를 한번 해보려면 돈이 얼마 필요한 건데, 미니멈으로.
파일코인을 사서. 미니멈으로 제 제가 지금 중국에서 하는 거 준비하는 거는 한 한 오십만 원, 오륙십만 원, 한 육십만 원 정도 들어가고 한국에서 하려면은 사 테라 이상은 안 팔기 때문에 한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있어야 돼요.
음,
<laughs>
음, 중국에서 위탁해서 하는 거는,
예, 제가 지금 그 하 하고 하고 있는 거는 뭐 한 육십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.
음, 근데 채굴장이 망하면, 채굴장이 망하면.
지금 뭐 네? 채굴장이 채굴장이 망할 수 없는 데를 해야죠. 망하지 않는 곳을.
음, 아, 오늘 테마랑 딱 맞네. 내가 안 그래도 오늘 그 테마거든.
네.
화식열전 그, 그, 그 테마인데.
네. 이게 리스크는 채굴장이 망하거나 내지는 재단이 망해도 제가 저기를 기계도 샀고, 그쵸?
음, 음, 음.
기계도 샀고 또 거기다가 보증금도 넣었잖아요, 파일코인 재단에다가.
그래 봐요. 그 뭐 한 오, 육십만 원이라면 그건.
예. 아 이건 뭐 일 테라만 넣었을 때 얘기고 보통은 그렇게들 안 하죠.
음, 음,
일 테라 넣어 갖고는 돈이 안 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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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십만 원 넣어서 어떻게 팔자를 바꾸겠어요. <laughs> 그거 택도 없지. 그러면은 뭐 백 백 테라 천 테라씩 넣는 사람들도 있어요.
음, 막 백 테라 한 오천만 원 정도 넣는다.
예, 육천만 원 정도 되잖아요.
천만 원, 육천만 원 정도 넣는다.
예. 그 정도 넣으면은 이거는 진짜 눈에 보이게 매일 나오니까.
음.
그런데 이제 코인 가격이 제로가 돼 버리면은 이거는 폭망이잖아요.
아, 그렇지. 음, 음, 음,
그러니까 그러지 않을 것들을 찾아서 하고 고르고 그렇게 하는 건데 인제 내일 일은 아무도 알 수 없으니 그거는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하죠, 그 안에는.
음, 음. 음, 오케이, 알았습니다. 오늘 딱 그런 테마였거든. 음, 알았습니다.
네네네.
일단 그렇게 하고 공부 좀 하고 해야 되겠다.
네네.
네, 알았습니다.
네네. 알겠습니다. 네.
제가 일 점 오 배속으로 해서 이제 빨랑 하다가 보니까 그랬는데, 오늘 아까 화식열전 본문에 나온 것처럼 채굴할 수 있는 양이 적음으로 캐내어도 비용이 더 많이 든다. 이제 그래서 이제 이걸 말씀드렸는데, 뭐 전반적으로 다른 코인에 비해서는 뭐 채굴 비용이 그렇게 드는 건 아니고 지금 상장돼 있고, 어, 시-, 한국으로는 이제 십일만 육천 원, 삼백삼십구 원 달러 표시 기준으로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음, 제가 보기에는 파일코인도 괜찮은 코인 같아요. 조금 더 공부해서 아무튼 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다 이득을 보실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제가 제도적으로 좀 찾아서 어, 도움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거꾸로 이제 비용이 극소, 극미 채굴 단계 코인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제 파이코인인데, 어, 유튜브의 주플릭스 티비라는 데 보니까 이제 파이코인의 채굴 속도를 높이는 방법, 방체, 방패 설정 방법, 그러니까 채굴을 효율적으로 많이 할 수 있는 방법. 정말 이 파이코인은 채굴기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채굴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죠. 물론 이제 내 핸드폰이라는 그거를 제공은 하지만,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비용이 안 들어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아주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.
어, 그 다음에 이제 어, 이제 유발 하라리, 그 다음에 이제 현각스님, 이 두 분에게 배운 명당처 찾는 노하우, 어, 이거를 정말 대박 코인 찾는 노하우, 이거는 이 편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